비싼 거 뭐.
그냥 된장 국물만 퍼먹으려고 가져오랬어.
응.
밥 못 먹어.
된장 짜게 지지면 맛없어. 심심한 지진 게 맛있더라고.
돌리는 데 있나?
있어.
어디로 가?
저우도 올라가고.
우로? 우로?
어. 어.
조만하게 그냥 와서 저기.
저 벽돌 내가 쌌잖아 이거.
아, 여기네.
응. 다 쌌어.
아, 할머니가 벽돌 어떻게 써?
그런 데가.
아니, 돈 주고 했다고.
아, <laughs>
돈 주고
할머니가 직접 산 게 아니, 돌려야지.
할머니가 싼 줄 알.
응, 돌려.
엄마 내려. 그러면 엄마가 나 돌려?
아니 돌려놓고
자, 됐어 이제.
도.
내려봐가. 차 잘하고 내려.
응.
아이고 뜨거라. 아이고 뜨거라.
그니까 뜨거워. 어, 더워.
할머니하고 할아버지하고 합장을 한 거구나.
할머니와 할아버지 합장을 어디다 한다고?
했다고. 아니라 우리 친할머니.
합장한 곳이라고? 아니, 친할머니랑 친할아버지.
친할머니 친할아버지. 땅속으로 가면 키우기가 힘들어.
응. 나 이제 약사다 나서 기계하고 가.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발로 가. 야, 하지 마.
할머니 묘에서 꺼줘. 어, 화면 저조해.
응. 올뱅이
아유, 시원해. 응. 또?
많고 얼른 갖다 차에다 놓.
응. 응. 네. 더워서 벌써 녹았어. 와. 그러니까 지금 다 뭘 해야 되지만 핸드폰 때문에 막히는 거잖아. 이것도 계속 지금 아까 네이버 인증도 그냥 간편하게 어플로 하라고 하는데도
그럼 이거 내 앞으로 해.
그렇네. 핸드폰 진짜 안
응, 응,
그리고 엄마 신용카드로 인증하자.
응, 응. 나 인증서도 있어. 인증서.
아, 인증.
어, 작은 딸한테 갔구나. 그랬구나. 인사해, 우리.
안녕하세요. <laughs>
아기는 네가 뭐 살던 데라 상관은 없겠다. 아, 음, 음, 음.
언제 와?
잠깐만, 아, 이게 맞는데?
그러니까 앱카드? 사랑해 사랑니 뭐 옆으로 눕고 막 째고 이런 거 아니라 고생 안 할 거라 그러더니 괜찮아. 초등학생이요?
<laughs> 아니, 엄마가 일로 오라고 하니까 엄마가 해주는 줄 알았지.
아유, 머리도 다 안 말리고 이러면서 머리는 뭘 기른다고 그냥.
아이고. 됐어, 이제?
아니, 가만있어.
그래. 내 이렇게 엉덩이 내밀어서 당황했어?
아, 그럼 나한테 엉덩이.
아니야, 그냥 엄마 김치 먹을래.
어때, 먹어보니까?
안 먹어봤는데?
이제 철두철미하네. 잘하네 이제. 나랑 살더니 많이 고쳤어.
<laughs> 이거 깻잎 말하는 거지? 먹어보라고. 엄마 깻잎 진짜 맛있긴 하다.
어?
깻잎 진짜, 이거 깻잎이야?
나물.
근데 취나물인데도 너무 맛있다. 이나 먹었지?
이거 할머니가 직접 딴 거야?
신청하신 요금제가요. 통화만권 11기가 플러스 요금제로 월 요금 36,800원이에요.
뒷자리.
아, 뒷자리요?
어.
가운데는 몇 번이세요? 네. 휴대폰으로 문자로 들어오시면 다른 통화상 내용 통해서 이용해주세요.
엄마 김치 어떠니?
엄마 김치 아직 안 먹었어. 잠깐만.
괜찮아?
벌써 다 익었어.
한때 30만 명에 달했던 자동차 노동자 수는 지금은 7만 6천 명에 불과합니다.
My father and father. Yeah, one worked for General Motors, the other one worked for Chrysler in the 60s.
도착역을 선택해 주시고 가능한 열차 목록입니다. 탑승하시고자 하는 열차의 차시를 선택해 주시고 확인 버튼을 클릭해 주십시오. 역을 선택해 주시고 확인 버튼을 선택해 주십시오.
하차입니다. 하차입니다.
입구가 거기더라. 이 입구를 못 찾겠네. 충주? 아, 어떡해.
준비되셨습니다.
좀 어떠셔요? 지금? 통증 그 나타나는 강도도 비슷해요?
지금 연결되어 있을까요? 네. 그러면 살짝 한번 들어가 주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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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품 내역을 확인해 주세요.
I'm so in love with you. You just hug me and give me warmth. You could took away my pain and you let.
영캐도 잘 찾았다.